반갑습니다. 아빠달려. 오늘은 남원춘향마라톤 하프코스 참가를 합니다. 어, 멀리 왔습니다. 여기는 남원 종합스포츠파크고요. 어, 제가 어, 수많은 마라톤 대회들을 나가봤지만 여기 전라도 지역 마라톤은 첫 출전이거든요. 첫 출전은 언제나 설레는 법이죠. 이곳 춘향의 고장 남원에서 오늘도 즐겁고 신나게 한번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Let's go! Go go go!
이보미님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우리 유나님 만났습니다. 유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늦었지만 춘마 입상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춘마 이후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훈련은?
아, 솔직히 좀 내려놓고 좀 즐기고 있어요.
예.
네, 훈련도 양도 많이 줄였고.
아, 그러세요. 예. 아, 여기 남원이 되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대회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맞죠? 첫 하프인가?
그러니까 마라톤 시작하겠다고 하고 처음으로 나왔던 대회로 기억해요.
예, 예. 예. 아, 오늘 십 킬로미터 뛰시죠?
네, 오늘 오늘 중계차 한번 따라가 보려고요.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오늘? 아, 입상.
<laughs> 입상 한번 해보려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유나님을 보고 이제 동기부여 받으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내년 목표나 계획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일단 내년은 이이구를 목표로 할 거고, 일단은 부상이 없어야 될 것 같고요.
예. 이구, 예. 예, 예.
일단 최선을 다해서 한번 목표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상 없이 언제나 즐겁게.
네.
오늘 입상 꼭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빠 달려 구독과 좋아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아, 예, 저는 오늘 하프 갑니다.
아, 광주에서 예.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 아, 가까운 데 사시네요. <laughs> 오늘 하프, 아, 풀.
예,
와, 풀.
네,
목표는요?
세 시간 사십 분.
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죠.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야, 요즘 러닝계 최고의 스타 심진석 씨. 오늘 풀코스 출전한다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야, 역시, 야, 진짜 연예부려, 저 연예부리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와, 늙었어, 야, 연예부리. 우리 심진석보다 아무 달려.
와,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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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하시죠. 오늘 목표는요?
예, 오늘 서부사 첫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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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서퍼. 어, 서풀이세요. 화이팅 하시죠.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풀 가세요? 아, 오늘, 어, 몇 번째시죠? 저 작년에 진주가 백 번째라 하셨잖아요.
예, 지금 백십오.
와, 그럼 몇 번 드신 거예요? 올해 열다섯 번 드신 거예요? 네. 와, 대단하십니다. 적게 뛴 게 열다섯 번. 오늘 저는 하프요. 화이팅 하시죠. 응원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와, 이제 날씨가 많이 춥네요. 손이 시렵습니다. 손이 얼기 시작하는데 이 장갑을 껴야 되는데 장갑을 끼면 이제 뭐 카메라라든지 이런 거 손이 좀 둔해지기 때문에 아, 그래서 겨울이 싫습니다. 이 손이 시려워서. 자, 워밍업 조금만 더 하고 이제 출발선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이제 심진석 선수가 오늘 풀코스 출전을 하는데 이제 뭐 워낙 유명해지다 보니까 지금은 달리기에 온전히 좀 집중하기 힘든 환경이 된 것 같긴 해요. 이게 또 유명해지다 보니까 뭐 그런 단점도 있긴 한데 그래도 항상 즐겁고 신나게 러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하프랑 풀 먼저 출발합니다. 자, 출발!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경기장 빠져나갑니다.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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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오늘은 이 코스에 대한 숙지가 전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 더군다나 또 작년하고 코스도 좀 바뀐 것 같고요. 이럴 때는 이제 최대한 보수적으로 레이스를 운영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이팅 하십시오. 잘 뛰세요. 예. 두 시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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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이 초. 이게 손이 시려워서 카메라 로카 버튼이 잘 안 눌러지는 건 또 오랜만이네요. 올해 대구 마라톤이었나? 손이 너무 시려워서 이빨로 카메라 버튼 눌렀던 기억이 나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시간만 화이팅! 어, 햇볕 따뜻해 따뜻해. 이 대회가 하프랑 풀이랑 같이 뛰거든요. 풀 주자분들이 간혹 이 하프 페이스에 휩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대회일수록 풀 주자분들은 페이스 관리 잘 해야 됩니다. 휩쓸리면 안 돼요. 네, 초반에 약하게, 아주 약하게 내리막인 것 같습니다. 이 킬로미터 사 분 십구 초. 조금 빠릅니다, 페이스가. 원형교차로에서 좌회전으로 해를 바라보고 갑니다.
이 점 이 킬로미터 지점 첫 번째 급수대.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 달려 화이팅!
아유, 화이팅 화이팅! 날도 춥고 아직 초반이다 보니까 급수는 많은 분들이 패스하고 계십니다. 풀코스 세 시간 이십 분 그룹입니다. 삼이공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삼 킬로미터 사 분 십구 초. 자, 조용한 시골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앞에서 왼쪽으로 꺾습니다. 사 킬로미터 사 분 십팔 초. 날씨가 추우면 덥지 않아서 좋긴 한데 숨이 잘 안 트입니다. 지금도 호흡이 많이 가빠요. 또 매번 시끄러운 응원이 열기가 가득한 그런 마라톤도 좋지만 이렇게 또 시골의 느낌이 물씬 나는 조용한 대회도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자, 사 점 팔 킬로미터 지점 두 번째 급수대. 감사합니다. 아, 얕은 오르막 올라왔는데 아, 숨이 안 트이네. 평소보다 호흡이 더 가쁜 느낌입니다. 스마일 해줘야 돼요. 자, 자, 오 킬로미터 사 분 이십오 초. 급수하다 좀 밀렸습니다. 근데 이 정도 페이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초반에 살짝 오버페이스한 느낌이 있어서 일단 이 정도 페이스 잡고 가는 걸로 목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스근하게 얕은 오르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 오르막 다 올랐고 다시 내리막. 아, 따뜻해 따뜻해. 육 점 삼 킬로미터 지점 첫 번째 에너지알 허니 터틀 한 개 먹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에너지 먹다가 떨어뜨렸어요. 한 모금밖에 못 먹었는데. 자, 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 아, 오늘 벌써 발이 무거워집니다. 컨디션이 안 좋네요. <laughs> 그래도 가보자 가보자.
어, 아빠 달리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후, 가자 가자. 숨이 아직도 안 트여요. <laughs> 이거는 그냥 컨디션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런 날도 있죠. 받아들여야 됩니다. 후. 팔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아, 오늘은 fun run 완주하자 완주. 가자 가자. 팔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세 번째 급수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잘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프예요?
아,
풀이네. <laughs> 목표는요? <laughs>
세, 제 세 시 이십 분 뛰었는데 거, 그것만 깨자는 겁니다.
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화이팅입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얕고 긴 오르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아, 진짜. 아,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숨이 차지? 구 킬로미터. 와, 사 분 사십구 초. 많이 밀리네. <laughs> 확 밀렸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자, 앞에 오르막. 지금 구 점 삼 킬로미터 지점인데 오르막 빡셉니다. 오, 계속 오르막. 아, 아, 아. 와, 씨. 아, 오르막 미쳤습니다. 아, 아. 거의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업힐인데 일 킬로미터 넘을 것 같아요. 아, 아, 아. 와, 다 퍼졌다. 다 탈렸어요, 여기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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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올라왔다. 미쳤다. 와, 미쳤다. 아, 아, 씨. 아, 구 점, 구 점 구 킬로미터죠. 급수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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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시 내리막. 어. 와, 아, 내리막인데 다리가 다 털렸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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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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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십 킬로미터 오 분 십오 초 내려갑니다. 하프시네요.
풀이세요?
아니요, 저 하프요.
저도 아빠라서 같이 자주 봐요.
<laughs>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맨날 봐요.
오늘 목표는요?
저는
예.
삼십오 분 언더요.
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너무 힘들어요.
아, 맞죠. 업힐이 너무 힘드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잘 보겠습니다.
예, 끝까지 화이팅. 이제 십일 킬로미터 다 와가는데 이제 호흡이 조금 트이는 느낌입니다. 아, 좀 다리가 잠기네 이제. <laughs> 공기 좋네요. 후.
자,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 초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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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하십시오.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또 아까보다는 조금 편안해진 느낌입니다. 후, 너무 늦게 뛰었네. 그래도 그 uphill이 약간 촉매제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숨을 팍 튀어줬어요. <laughs> 물론 다리는 가져갔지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이십육 초. 아까 십 킬로미터에서 고점 찍고 계속 내리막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 킬로미터까지만 잘 버티면 나머지 구간은 조금 할만하지 않나 싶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 아마 하프는 반환이고 풀은 직진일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 대회에서 유일하게 주자들을 마주치는 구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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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반환 가는 지점 또 스근하게 오르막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반환 나왔습니다. 화이팅! 예. 하프세요? 나왔네요. 반환. 화이팅 화이팅! 풀이십니까? 아니요, 하프. <laughs> 자, 풀코스는 직진, 하프는 반환. 천만다행이다. 반환. 수고하셨습니다. 자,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이십육 초. 아, 여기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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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십시오! 반환 나왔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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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풀코스 주자분들하고 헤어졌고 하프만 남았습니다. 남은 거리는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가자 가자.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 자, 가뜩이나 시골길인데 풀코스 주자분들 직진하셔서 더 조용해졌습니다. 자, 남은 거리 집중해서 가보겠습니다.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화이팅!
십오 점 삼 킬로미터 지점 마지막 지점 한 개 먹겠습니다. 십육 킬로미터 지점 급수대. 화이팅! 감사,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수고하십니다. 후. 자, 십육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사 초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저기 앞에 아파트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저 어디가 끝이겠죠? 다 갑니다. 아, 십칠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이 초 운동장 열 바퀴 남았다. 아, 가자 가자. 페이스가 많이 밀릴 때 지금 좀 cadence 위주로 잔발을 많이 치고 있거든요. 이게 페이스 유지하는데 그나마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cadence를 억지로라도 올리고 있습니다. 이제 십 킬로미터 후미주자분들 만납니다. 어르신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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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집니다. 십팔 킬로미터 사 분 십육 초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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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예! 자, 십팔 점 육 킬로미터 지점 급수대. 감사합니다. 자, 자, 여기서 오른쪽. 이제부터 경기장까지 얕은 오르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십구 킬로미터 사 분 이십 초. 나머지 이 킬로미터 다 왔습니다. 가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갑니다. 가자 가자. 후후. 아, 차량 위험했습니다. 지금 차량 통제가 아, 제대로 안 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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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제가 아쉽습니다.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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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 업힐 빡세네요. 힘이 많이 빠졌습니다. 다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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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뭐지? 야, 이거 너무한데. 자, 이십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가자 가자. 다 간다. 후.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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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와, 이거 참. 네. 자, 경기장 다 왔습니다. 한 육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경기장 진입하겠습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코스가 좀 짧은 것 같아요.
가자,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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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잘했습니다. 아,
어딘가요?
일 삼 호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간식 받으러 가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오늘은 뭐 재미있었다기보다는 조금 힘들었네요. 아, 그래서 왜 그런지 고저도를 한번 봤는데 그냥 찍고 내려오는 코스였습니다. 어쩐지 십 킬로미터까지 숨도 너무 안 트였고, 특히나 그 팔에서 십 킬로미터 올라가는 오르막은 와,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걸 모르고 가다가 보니까 초반에 또 오버페이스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십 킬로미터까지 너무 힘들었는데 십 킬로미터 이후부터는 계속 내리막이라서 조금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올 수 있었습니다. 거리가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짧아요. 그래서 삼십삼 분 초반이 나왔는데 어 뭐 실제로는 한 삼십사 분 중반대 이 정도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남원 마라톤 간식 기념품, 자, 음료, 빵, 그 다음에 메달. 메달은 춘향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끝! 네, 이렇게 남원춘향마라톤 무사히 잘 뛰고 돌아갑니다. 어, 쉽지 않은 코스였지만 그래도 재밌게, 어, 사실 힘들었지만 뿌듯하게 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뭐 다 좋았는데, 예, 역시 전마역대들이 요즘 말이 나오는 게 도로 통제 부분인데 마지막 한 이 킬로미터 정도 구간에서 도로 통제가 좀 많이 아쉬웠거든요. 물론 쉽지 않은 건 알지만 이런 부분 조금 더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안전 문제랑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사고가 있기 전에 요즘 더 더러 사고도 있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이거 춘향의 고장 남원 너무 좋은 기억, 예, 안고 돌아가고요. 저의 다음 대회는 다음 주에 있는 영남알프스 하프 마라톤입니다. 일주일 쉬고 다음 주 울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남원 마라톤 뛰신 분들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오늘도 운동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대회가 끝나고 숙소에서 씻고 가려고 왔는데 지금 풀코스가 이 앞에가 주로입니다. 근데 지금 통제 상황을 보면 여기가 리조트 앞이라서 지금 리조트 숙박하시는 분들 나가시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여기를 지금 주로로 잡아가지고 완전 통제도 아니고 지금 차랑 사람이랑 같이 달리고 있는 상황. 저도 지금 숙소 진입이 안 돼갖고 멀리 대놓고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래 되면 뛰는 분들도 불만이고 시민분들도 불만이고, 지금 차도 완전 통제가 아니라 잠깐만 기다려봐, 사람들 지나가면 보내줄게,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통제하시는 분들도 지금 스트레스고 서로 지금 언성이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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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아, 주로 운영 너무 아쉽네요. 이게 참 이게 맞나 싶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